네, 안녕하세요. 우양우 티비입니다. 오늘 이월 칠일 일요일 느닷없는 검찰의 고위직 인사를 보고서 한 말씀 드려야 되겠습니다. 검찰 고위직 인사 발령을 보고서 분개했습니다. 그동안 모든 정부 관련된 게이트 사건에 대해 수사를 뭉개고 있던 이성윤 서울지검장이 결국 유임됐습니다. 박범계 검찰은 결국 추미애를 이어서가는 시즌투 막무가내 막장 검찰이 되었습니다. 또 막무가내 막장 검찰을 심어놓고 그걸 조종하는 법무부 장관 제이의 추미애로 등극했습니다. 검찰 고위 인사 정권 수사 뭉갰던 간부들 대부분 유임. 윤석열 징계 주도했던 심재철 아시죠? 서울 남부지검장으로 영전. 이정수는 법무부 검찰국장 등 요직으로 발령됐습니다. 이들이 왜 느닷없이 일요일날 이 시간에 소폭 고위직만, 핵심적인 인물만 인사 발령을 냈을까요? 이성윤 서울지검장에 대한 인사이동, 서울지검장에서 해임하라 요구하는 국민들과 윤석열 검찰총장의 의지를 하루라도 더 놔두면 더 문제가 되고 국민적 관심을 끌어모을까봐 아무도 관심 갖지 않은 일요일에 느닷없이 하루라도 빨리 인사이동을 한 것 같습니다. 각종 정권에 관련된 비리 수사를 뭉개왔던 이성윤, 문책성 인사가 필요하다는 얘기를 많이 했지만 결국은 이 박범계라는 이 범계가 이성윤을 유임시킴으로써 정부에 관한 비리, 모든 수사는 깔고 뭉개겠다는 의지를 확실히 드러내 보였습니다. 추미애가 임명했던 그런 애들은 무조건 전부 다 승계했습니다. 자, 막간의 사진 한 장 보실까요? 이 사진이 법무부에서 사진 단 한 장 찍어서 홍보용으로 내보낸 거예요. 원래 검찰총장하고 법무부 장관이 이렇게 독대하고 비밀스러운 얘기할 때는 사진을 찍지 않는다고 합니다. 찍어도 내보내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법무부에서 자랑스럽게 내보낸 박범계 법무부 장관이 검찰총장을 불러서 나무란다는 개념으로 내보냈는데 이 사진의 파장 효과가 큽니다. 보십시오. 지금 검찰총장 윤석열이 앉아서 법무부장 박범계를 야단치는 모양의 그런 그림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지금 검찰총장 키나 등치로 봤을 때 박범계 법무부 장관은 사이즈가 절반밖에 안 됩니다. 키가 백육십이 안 될 것 같아요. 이런 놈이 그렇게 호통치면서 모사꾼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한 주먹거리도 안 되죠? 자, 웃기는 사진입니다. 근데 법무부가 홍보용으로 내보낸 사진이 완전히 역효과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성윤을 유임한 거는 이 정부 좌파 독재 정권하고 박범계, 그 하수에 있는 법무부장 박범계가 정권 수사를 모두를 뭉개라는 뜻 아니냐, 저는 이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또 채널A 사건 아시죠? 채널A 사건에서 윤 총장과 정면 충돌했던 이러한 사람들도 모두 유임, 또 그 채널A 사건하고 그 총장 간에, 그 지검장 고검장 간의 분쟁이 있었던 한동훈 검사는 결국은 수사 일선을 복귀 못하고 한직에 계속 머무르게 됐습니다. 이놈들의 속셈 너무나 뻔합니다. 무조건 밀어붙이고 깔고 뭉개되겠다는 뜻. 국민들이 합심하고 분노해서 광장으로 뛰쳐나와야 합니다. 미얀마 이번에 사건 아시죠? 미얀마에서 군부가 다시 장악을 하게 되니까 국민들이 수천 명, 수만 명 일어나서 봉기하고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 나라는 뭐 K방에 가서 도와줬나요? 코로나 확진 전염 안 되나요? 훨씬 더 전염성이 많지만 그 미얀마 국민 후진국조차도 용감하게 광장으로 뛰어나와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좌파 정부에서 중국 코로나, 중국 폐렴을 이용해서 집회를 불가하게 하고 자기네 편한 대로 입맛대로 집회 허가, 가족 간의 방문, 병원 병문안 모든 걸 막고 있습니다. 왜요? 만나고 뭉치면 좌파 정권 무너지니까, 좌파 정권 씹는 얘기를 하니까 모두 못 만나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국민들도 이제 너무 중국 폐렴 걱정하지 마시고 방역 철저히 하시고 마스크 하시고 모든 집회 참석하시면 됩니다. 아홉 명까지 뜨문뜨문 모여있으면 됩니다. 매주 집회하듯이 우리 공화당 서명대 하는 곳 지난주에 팔십이 군데 걸렸습니다. 팔십이 곳에서 전국적으로 서명대를 했습니다. 집회하는 마음으로 우리 공화당에서 주최하는 서명대 팔십이 곳에 나와서 함께 하셔도 됩니다. 나오셔야 합니다. 뭉쳐야 합니다. 우양호티비 마치겠습니다.